그리고 여러분 이 와중에 제가 또 끔찍한 게 뭐냐면, 도대체 이 전선이라는 거 있잖아요. 전선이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 너무 없다는 거지. 자, 여기서 보세요. 실효성 있는 장애인 차별금지법 개정 방안 토론회. 이제 장애인 차별금지, 장애인에 대해서 뭐라고 잘못 말하면 이제 또 장애인에 대해서는 아가리 닫아라 이거지. 정태신님 감사합니다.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에 관한 법률 14주년 실효성 있는 법 개정안에 대해서 논의하고자 합니다. 이게 4월 8일 온라인 생중계했는데 유튜브 국가인권위원회 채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공동주최 국가인권위원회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 보건복지부, 법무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보세요. 요번에 제가 얘기했던 여명국 이분은 여러분이 장애인들에 있어서 다른 사람이라고 보기 어렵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장애인 단체들이랑 국가인권위원회는 한 덩어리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한 덩어리로. 상임대표 박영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상임대표가 박영희인데, 응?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의 현재 상임대표가 박영희인데 이 박영희가 전장연 전 대표인데 누가 이분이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추천됐다가 잘렸는데 그때 국가인권위원회에 이분을 추천했던 정당이 어디였냐면 새정치민주연합이었단 말이에요. 새정치민주연합이 박영희를 추천했었다가 그 얘기 제가 했잖아요. 그 박영희가 대표로 있는 장애인 차별 추진연대 전장현 대표 박영희가 있는 단체에서 이거를 이렇게 또 추진을 한다고. 얘네들은 전선을 이렇게 친단 말이죠. 얘네들은 전선을 이렇게 치고 있는데 그런데 이러고 있다. 그러니까 쟤들이 있잖아요. 쟤들이 가장 자기네들이 자신 있게 세팅이 돼 있는 전쟁터에 전쟁을 걸어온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소리북님 감사합니다. 균형감각님 감사하고요. 열받아님 감사하고요. 정태신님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이게 어떻게 세팅되어 있는 판인지 여러분 보이시죠? 그런데 이게 전투가 안 되는 거야. 저는 보수가 몰라서 이러는 건지 알면서 이러는 건지 아니면 앞으로 이게 전투가 어떻게 되는 건지 제대로 이해는 하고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자, 이거와 관련돼서요. 저는요, 여러분, 자꾸 많은 분들이 쟤네들을 진보 진보 그러는데 쟤네들은 여러분 봉건입니다. 봉건. 쟤네들이 왜 봉건이라고 하냐면, 제가 왜 봉건이라고 하냐면, 보세요. 여러분이 박경성님 계시죠? 이거 파란색으로 할게요. 아, 까만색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분은 여러분, 영주예요, 영주. 두령이죠, 두령. 대장이라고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있어요. 여기서 이제 최고 수령이 있죠. 수령이 있어요. 수령이 있고, 이제 두령들이 있습니다. 두령들이 있으면, 노동 두령, <laughs> 농민 두령, 노농학 그러죠. <laughs> 그리고 뭐 이러면서 학생조직 두령, 뭐 이렇게 돼 있고, 장애인 두령, 그러면서 이 두령들이요, 이 두령들이 그 바닥에서 전부 다 수령의 위상을 갖습니다. 그냥 왕이에요. 그 바닥에서 우상화되어 있고요. 왕입니다. 그러니까 학생회장 있죠. 옛날 학생회장들도요, 두령이거든요. 절대자입니다. 그 분야에. 그러면서 여성운동, 여성두령. 이렇게 해서 다 자기 영지를 가지고 있고, 이 영지에다가 이 나와바리에다가 돈을 주죠. 돈과 인력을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이 두령들이 권한을 갖고 그 나와바리를 관리한다고요. 택배 두령 생기고요. <laughs> 택배 두령, 뭐 건설 두령, 이렇게 지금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수많은 두령들을 그 각 자기의 영지에서 왕처럼 군림하는 봉건연합체라고요. 이 봉건이란 게 여러분 별게 없어요. 봉건이란 게 여러분 별거 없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분권, 이 분권형 연합체거든요. 분권형 연합체에 그리고 절대자가 한 명, 절대자 수령과 수많은 두령들 있죠. 이거를 수령을 뭐로 바꿔요? 킹으로 바꾸고, 이 두령을 뭐로 바꾸면 되겠어요? 두령을 duke로 바꾸고, 어? 그리고 이 씨발 이 길바닥에서 뛰어다니는 새끼들 있죠. 그걸 뭐라고 그 활동가 이런 애들을 나이트 기사로 바꾸고, 그리고 여기 두령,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이제 요거에서 조금 좀 그 밑에 정도 되는 걸 바론, 응? 응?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게. King, duke, baron, 그리고 이제 맨 밑에 활동가들, 나이트, 얘네들이 여러분, 주사파 조직은 철저하게 이제 수령을 정점으로 한 hierarchy 분권형 봉건제도라고요, 얘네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무슨 얘기가 하냐면, 여기서 지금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박경석 두령이 일기토를 걸어왔어. 일기토를 걸어왔어. 그랬더니 여기서 이준석이 오케이, 알았어, 일기토 나간다 그랬더니 이렇게 나갔더니 잠깐만 이준석 비켜봐 그러더니 여기서 이제 안철수 두령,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김혜지 두령 정도가, 김혜지 나이트 정도겠구나. 나이트 이런 사람들이 가서 먼저 가가지고 당신과 대화하겠소. 응? 대화하겠소. 그리고 여기서는 일기토 뜨겠다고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 대화하겠소, 무릎 꿇겠소 이러고 있어. 와, 씨발. <laughs> Sweet해. 너무너무 sweet하잖아. 네, 박경석 부인 배복주 정의당 부대표였던 분이죠. 지금 부대표인가요? 전 부대표죠? 현 부대표예요? 장애 여성 공감 이렇게 해서 전 부대표 아닌가요? 전 부대표겠죠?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지금 현 부대표군요. 현 부대표구나. 현 부대표. 어이구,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현 부대표네. 참. 수령이요? 수령은 정은이죠. 아휴. 지금 그냥 돌아가는 꼬러지가 답이 없다.